선생님들 가겠습니다. 아수라 발발타 6개. 잠깐만, 그러면은 10액, 38액 거집 얼마지? 아, 근데 님들 그게 아니라, 아, 이거 전재산 털어서 도박하는 게 맞냐? 근데 내가 지금 갑자기 이러고서 안 한다 그러면은 개욕 처먹겠지? 여러분 거울의 집 하실 분들 모집합니다. 님들 규칙 알려드릴게요. 이거 1.5배가 돼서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그때 1.5장으로 못 빼요. 우리가 이거 2배 되면 바로 2장 빼는 건 가능. 근데 중간에 막 1.8배 됐는데 한 장하고 액자를 주세요. 이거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연수로만 뺄 수 있습니다. 비누네 대장간. 그래, 여러분 비누네 대장간은 원래 이랬어. 비누네 대장간에서 대장간이 운영된 적이 없어. 그 비누네 대장간 들어오잖아요. 바로 뒷문 이렇게 넘어가면 하우스가 이렇게 열려 있어요. 거기 문을 딱 열고 들어가면은 그냥 거울의 집 다 갖고 와가지고 카드 돌리고 있지. 자, 갑니다. 자, 원래 그게 비누네 대장간의 본질이었습니다. 옛날부터. 몇 개 없잖아? 바로 4장 넣어야지. 이게 어떻게 처음부터 뭐 한 장, 세 장 이렇게 합니까? 바로 4장. 잠깐만, 우리 토속신앙 또 들어가야지. 자, 전쟁군주님, 십자군님, 전쟁군주님. 아, 섞이면 안 되겠다. 이거 하나로 하자. 오늘 전쟁군주다. 전쟁군주님 저희에게 축복을 주십시오. 부정타게 들어오지 마세요, 여러분. 부정타입니다. 포탈 치워였다가. 저희는 숭고한 영혼들입니다. 전쟁군주님의 승리를 기원하며 저희가 오늘 파티를 준비했습니다. 아, 전쟁군주님께서 저희에게 조금만 좋은 기운을 주신다면 저희가 전쟁군주님을 다시는 다치게 하지 않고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하나, 바로 네 개 들어간다. 한다! 가자! 8개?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두 번 만에 만들 수 있어요. 기둘려봐. 전쟁군주님, 장난치지 마세요. 아, 전쟁군주 선생님 장난치지 말아주십시오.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렇지. 장난 이제 그만 치시는 거지.
갑니다. 다시 올리고 더 캐면 돼. 더 캐서 하면 돼. 두 개로 만들자. 더 캐서 하자. 두 개 만들고 더 캐서 합시다. Let's go! 그렇지. 님들 더 캐올게요. 이제 시작이야. 아, 이제 시작이야. 님들 이거 도박 아예 안 해본 사람들이 지금 흥분하시는데 도박 해본 사람들은 이게 시작인 걸 알아. 원래 여러분 첫 끝발이 개끝발이고 이렇게 처음에 안 좋으면 끝발이 진짜 죽입니다. 예? 님들 수확 돌아야 되니까 60카씩 주세요. 하우스 비용 내놓으세요. 예? 내 돈이라도 건지자. 60카 주시라고요. 제 돈 수확 돌아야 되잖아요. <laughs> 돈 주세요. 빨리. <laughs> 하우스 비용 내시란 말. 오, 뭐야. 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게이드. 아, 이번엔 각성자님한테 빌자. 개 쓰레기 같은 전쟁군주한테 빈 게 내 잘못이었어. 이번엔 각성자님한테 빌자. 간다. 아, 이거 우리 각성자님과 거울님께 이거 기본은 지키자. 우리 기본은 축복 5개 정도만. 오히려 축복을 더 주세요 이렇게 하면 안 주는 게 사람 심리야. 물주기 감사합니다. 신도 심리는 똑같을 거란 말이야. 각성자의 오브와 축복의 신. 이거 더러운 거 치워. 거울의 신님 그리고 각성자의 신님, 저희를 부자로 만들어 주십시오. 41212 상태입니다. 41212. 그럼 현재 이제 뭐가 된다? 48이 된다. 411212 48 48 4 4.
아, 씨. 아, 센데? 자, 다음 맵. 이거 되겠다, 되겠다. 느낌 왔다. 횡보 좋아, 횡보 좋아. 맞아, 횡보 좋은 거야. 맞아. 횡보가 좋은 거야. 이래야 이제 횡보하다가 확. 그러니까 보시면 여러분 그래프가 지금 현재 이게 비트코인 그래프로 따지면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봐봐. 처음 시작이 이렇게나 높았어. 자, 어떻게 되냐면 거울의 집 4개가 1로 떨어진 거야. 이렇게 살짝 횡보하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왔죠? 다시 올라갔다가 횡보 중이다? 여러분 비트코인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야. 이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절대. 이 그래프는 무조건 이거야. 무조건이에요. 이건 진짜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상패 그래프라고요? 상패 당하고 싶... 아, 죄송합니다. 예. 여러분 매수 타이밍 놓치신 겁니다. 저희 부자 되는 거 그냥 눈 뜨고 보시기만 하시면 돼요. 저희 지금 각자 미러 만드는 거 눈 뜨고 보시기만 하면 됩니다. 매수 타이밍 놓치셨어요. 현재 상태 4, 1, 1, 2, 1, 2, 2, 2거든요. 어떻게 되냐? 4, 8. 근본. 아, 거울님, 거울님, 각성자님, 가장 강한 여러분이 저희를 도와주셔가지고 저희를 꼭 48로 만들게 도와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가자! 4! 4! <gasps> 와, 본전! 아, <laughs> 자, 그래프 다시 그립니다. 현재 그래프 상태. 이제 시작이야. 자, 님들 뺄 기회 드릴게요. 지금 빼고 싶으면 뺄 기회 드립니다. 뺄 분? 지금 뺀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뭐야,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뽀찌 감사합니다. 여러분, 항상 그래요. 봐봐. 우리가 지금 여기서 구매했잖아. 여기서. 고점 구매를 했는데 본전 들어왔다고 판다고요? 이 그래프가 이제 어떤 그래프냐면요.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예요, 님들아. 이게 이거예요, 이거. 이걸 모르시네. 아, 뭔가 아쉽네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걸 모르시고 이제 손을 터시면 손해를 보는 건데, 코인을 안 해보셨으면 그럴 수 있죠. 예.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아, 없는데 또? 수학에 지금 얼마 꼬른 거야? 600하우스는 꼬랐을걸요?
와, 근데 이건 진짜 아니지 않아요, 선생님들? 아니, 우리 지금 생사 고락을 하고 있는 사람들 카톡으로 야, 나 2배 됐다. 이게 지금 선생님 이거 아니지 않습니까? 아, 참, 힘내자. 우리도 힘내자. 영차, 영차. 우리도 힘내보자 한번. 우리도 2배 만들어보자. 선생님 가겠습니다. 아수라 발발타 6개. 선생님들 2장으로 빼실 분 빼셔도 됩니다. 선생님들 저는 한 장만 뺄게요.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저 원금 복구하고 2장, 2장 이렇게. 여러분은 그냥 가실 건가요? Let's get it, man! 한 장 내 거야. <laughs> 야, 이 새끼야 이러시는데? <laughs> 여러분 가겠습니다. 다시. 이게 5장이 되면은 내가 한 장이고 님들 2장인 거죠? 간다. 5장으로. Let's get it! 6장 가자. 아, 6장 가자. 6장 가자. 최소.
아수라발발타.
<gasps> 님들 VIP시니까 다음번에 많이 모아서 다시 열겠습니다. 오늘 감사드렸고 다시 뵙겠습니다. 다음 주 이날 다시 뵙겠습니다. 네. 아니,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또 많으니까 두 개, 두 개. 아니, 네 개. 8. <gasps> 아니, 지금까지 내 운이 얼마나 쓰레기였는데 이번에 안 되겠어요? 가겠습니다. 도전!